나한테 지금 이렇게 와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들여다보면서 찾아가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래. 그거 훨씬 낫지.
이게 무작정 외우기만 하면 또 뒤돌아서면 잊어먹어버려.
어. 근데 이제 그것을 반복을 하면 나도 모르게 언젠가 들어가 있어.
예. 그러니까 만세를 공부를.
그렇지. 어, 오케이. 자, 직업성, 관성.
네.
자, 월간. 월간에 있는 것은 명예나 직책, 뭐 그런 거지.
네, 보이는 거.
명예나 뭐, 또 뭐 명분, 뭐 직업에 대한 이런 거지. 자, 이게 관성이니까, 월간의 관성이니까.
이거 이거 죄송해요.
어, 어, 그것도 뭐야?
이렇게 되려고.
어, 그런 거야.
이렇게.
관성은 원래 규모가 크고 소속감이 강하죠. 근데 관성이 강한 사람은 직장생활 최고 좋아.
음,
어. 그래서 공무원 같은 거예요. 뭐 행정직, 그 다음에 뭐 경찰, 그리고 공기업, 그 다음에 대기업. 이 관성이라는 자체가 뭐예요? 위에서 시키는 대로 그런 것을 잘하죠. 위에서 시키는 일. 시키는 일은 잘한다. 이게 본인이 스스로 알아서는 잘 못해.
음,
그래서 직장생활에 딱 맞는다는 거야. 시키는 일은 잘하니까. 이게 이제 연이나 월에 있다, 관성이. 그러면은 예를 들어 장사를 한다거나 사업을 하면 사업을 하면 뭐 용역 하청 이런 거 큰 거지. 용역이나 하청. 관청이나 군청에서 이런 거 하죠. 관청이나 구청 이런 데서 이런 용역을 맡아서 하는 것이지. 이게 큰 기업체. 그리고 장사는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이게 뭐 매장 같은 데서 한다는 것이지. 그리고 원래 매장을 하려면 일지나 시지에 있을 때, 시지에 있으면 매장하는 게 일지나 참 시지도 되고 월지도 돼요. 월지, 월지. 일지나 월지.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프랜차이즈가 좋은데, 예를 들면 이게 합이 들어야 한다는 말이야. 합이. 일지나 월지 합이 들었을 때. 그러니까 운에서 올 때 대운에서 합이 들면 굉장히 잘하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격각이 온다. 일지나 월지 격각이 운에서 이게 흉살이에요. 격각이 오면 흉살이요.
음,
그러면 이것은 뭐예요? 본사하고 싸움을 잘해. 불만이 많다는 거예요. 본사하고 싸움을 잘한다는 거예요. 싸움을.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지, 본사하고. 그래서 이 격각은 충이나 형살 이런 것을 격각이라고 그래. 그러면 자, 월지에 있으면, 월지는 뭐예요? 월지는 원래 월지는 실리를 추구하죠.
네,
실리를 추구하고, 월간은
명예,
명예나 명분, 예, 이런 거. 근데 이거는 실리를 추구한다는 거예요. 직업적으로. 이게 관성이 있으면 월지에 관성이 있으면 어찌냐. 이것은 명분보단 관성이니까 실리를 추구한다. 그래, 추구한다. 실리를 추구한다. 이게 이것을 안정감으로 본다는 거예요. 안정감. 안정감으로 본다. 그 뜻은 뭐냐? 업무적인 일. 직장에서.
이런 일들을 잘한다는 것이지. 그런 게 나한테는 잘 맞는다. 안정감이나 실리적인 거, 직업에서 이 월지 자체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일지는 또 어찌냐? 일지는 일지에 관성이 있으면, 일지에 관성이 있다. 그러면 직업으로는 몸을 쓰는 직업이야. 몸을 쓰는 직업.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인테리어나 건축 이거지.
음,
인테리어나 건축. 내가 직접 몸을 써서 해야 되니까. 그리고 사주에, 이 일지 사주에, 이제 이 사주에 비겁이 강하다. 사주에 비겁이 강하다. 강하면, 근데 관성이 일지에 있다. 있으면 직업적으로 몸을 쓰는 직업이라 했죠.
네.
이게 몸을 쓰는 직업이니까 이것은 건축, 뭐 설비, 뭐 인테리어니까 뭐 그 다음에 정비, 그 다음에 택배도 마찬가지. 택배.
음,
몸을 쓰는 일이니까. 근데 이게 직업적으로 이렇게 사주가 이렇게 있어. 이제 비겁이 있어요.
네.
근데 이렇게 이 이후에 32세 이후에는 2세 이후에 이제 대운이 오면, 대운이 오면 직업이 뭐예요? 바뀐다는 거야. 바뀐다. 격각이면 뭐예요? 격각이면 완전히 변화를 해버리겠죠. 격각 형이나 충이면 기존에 있던 걸 다 때려치운다는 거야. 일지나 월지도 마찬가지야. 월지도. 그래서 인성이 강하면 재성이 와야 좋다는 얘기야. 그리고 식상이 강하면 관성이 있어야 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은 직업적 변화가 크다.
삼재가 와도 직업의 변화가 와요. 격각, 삼재, 대운 요런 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시누이가 식상이 강하다. 예를 들어서 시누이.
시누이요?
시누이니까 뭐요? 신랑 적이잖아.
신랑이 뭐 그러니까.
그러지? 응. 시누이가 식상이 강하다. 식상이 강하다. 그러면 마누라는 뭐요? 관성이 강해야 좋죠. 강해야 서로가 좋아해. 원래 식상은 뭐예요? 식상은. 식상 자체는 원래 톡 쏘죠. 톡 쏘는 성격이면서도 이렇게 톡 쏘는 성격이면서도 뒤끝이 없죠. 뒷말이 없어요. 뒷말이 없다. 관성은 뭐요? 받아들이는 것이죠. 관성은 묵묵하게 묵직하게. 그리고 인성이 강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성이 강하면 식상이 강해야죠.
재성이라.
그것은 좋고, 여기서 인성이 강하면 식상을 쳐버리잖아.
이건 재성이 좋다.
그죠? 그러면 식상이 아까 시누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싸우겠네요.
시누이를 싫어하죠. 예를 들면 이게 시누이야. 예를 들어서 시누이. 그러면 이게 나죠.
네.
부인이란 말이야.
네.
그러면 인성이 식상을 이게 싫어하지. 시누이를 싫어한다는 거야. 부인이. 근데 예를 들어서 식상이 강한데 인성이다. 시누이가 가만 놔두겠어? 또 마찬가지지. 이렇게 보면. 그죠? 그러면 식상이 난데 인성이 강하면 마찬가지지.
네.
내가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식상이 강하면 인성이 약하면 어떻게 해요? 말을 안 듣겠지. 그러면 대든다는 얘기지. 이래나 저래나 이런 극을 하는 상대는 별로 좋지 않아요.
그리고 비겁이 강하면 어떻게 해요? 비겁이 강하면. 비겁이 강하면 끝장을 봐요. 끝장을. 끝장을 본다. 이것은 뭐냐? 끝장을 본다는가? 이것은 시댁하고 끝장을 본다는 거예요. 시댁하고.
서로 안 보고 살자는 거예요?
그렇지. 시댁하고. 맞짱 뜨는 거지. 근데 재성은 원래 매장이잖아요. 그죠?
네.
재성 자체는. 이게 전문성을 말하는 거예요. 재성은. 재성은 전문성. 전문성이니까 돈을 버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이때 재성 자체는 원래 무엇을 기회를 주는데 세 번 기회를 줘요. 세 번. 세 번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기회. 하지 말으라고 세 번 기회를 준다. 아니면 뭐 어떻게 해요? 이혼해. 끝장 가서는, 끝에 가서는. 아니면. 그리고 인성은 냉정하죠. 좀. 냉정하다. 이것은 한 번에 내가 마음에 안 들면 탁 잘라버려요. 한 번에. 한 번에 자른다. 한 번에 자른다. 예를 들어서 시에, 이 시에 비견겁재가 있다. 비견겁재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가 자식한테 재산을 다 넘기는 거예요. 자식한테. 이게 여자 있을 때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남자는 그러지 않아요.
네.
남자는 내가 이렇게 살으니까 너도 그렇게 살으라고 해요.
음.
남자는. 하지만은 여자는 그러네. 시에 있으면. 내가 왜 돈을 버는데? 자식을 위해서 돈을 번다는 거예요. 자식. 자식을 위해서 돈을 벌기 때문에 당신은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딱 못을 박아버려요. 시에 있으면. 그러니까 일지에 있어도 마찬가지죠.
네.
그래서 이렇게 갑인일주들은 신랑 말을 안 듣죠. 갑인일주들은 거의 내가 돈 버는 거 뭐요? 자식 위해서 돈 번다고 못을 박아버려 그냥. 자기는 어떻게 되든 간에 나중에. 현 상황에서 그래. 근데 이런 갑인일주 사주를 보면 이런 사람이 거의 다 그렇더라고. 신랑하고는 넘이요. 그리고 이 일주가 강한 사람들은 직장생활 안 하면 이혼해. 이혼 온다고. 못 살아. 그래서 돈 벌어야 신랑하고 사는 거예요.
산다.
그러지 않으면 못 살아. 그렇기 때문에 돈 벌러 나가는 거야. 그러면 신랑도 거기에 만족을 느껴. 또 안 나가면 왜 안 나가냐고 원래 재촉을 한다는 거지.
돈 벌어오라 그러고.
아, 그렇죠.
네, 끝났어요?
여기까지. 끝났어.
음.